안녕하세요. 아프냥 아프지멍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고양이의 털을 뽑아서 어떤 영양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강아지 고양이의 모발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 피 뽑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털로 검사를 하면 돼요. 털을 동물병원 와서 이렇게 클리퍼로 약간 밀어도 되고요. 집에 굴러다니는 털을 이렇게 막 뭉쳐서 가져와도 돼요. 비용은 5만 원이고요. 검사 결과는 제가 의뢰하면은 주말 아닐 때는 한 3일이면 나오더라고요. 이 결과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 검사를 의뢰하면 이런 식으로 검사 결과지가 딱 나와요. 이렇게 장황하게 글로 써 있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딱 그려서 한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눈에 보기가 편합니다. 한 아이의 검사 결과인데 어떤 영양제가 기준 범위 내에 있고 어떤 영양소가 결핍인지 보여요. 그리고 보면 이제 아연 같은 게 결핍이 있겠죠? 크롬 같은 것도 결핍이 있겠네요. 그리고 독성 중금속, 그러니까 고위험까지 가면 이제 독성으로 봐야 되는데 그런 거는 이제 해당되는 건 없네요. 그래서 건강 진단도 해줍니다. 보면은 결핍 미네랄은 뭔지, 과다 미네랄은 뭔지, 뭐 이런 것들을 봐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좀 재밌던데 반려동물의 대사 타입도 알려줍니다. 그래서 대사 속도는 몇이고 이거는 대사 속도가 빠른 편인지 느린 편인지, 그럼 빠른 대사면 어떤 증상을 아이들한테 보이는지 엄청 자세하게 써 있어요. 그리고 미네랄 균형의 비율 이런 것들도 써 있고요. 이런 정보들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에 해당되는 영양제도 추천을 해줘요. 자기네들이 판매하는. 근데 꼭 그걸 사셔야 되는 건 아닌 것 같고, 뭐 이제 우리 애가 부족한지 뭔지 보고 그거 맞춰서 이 연동된 거 영양제 사셔도 좋고 아니면 따로 개별적으로 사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털을 뽑아서 이런 영양 검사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신기한 일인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당연한 <laughs> 얘기지만 이거는 전혀 광고가 아닙니다. 이거 갖고 어떤 검사까지 되냐, 동물병원에서 하는 피검사 같은 그 역할도 하는 거냐라는 질문을 종종 하세요. 근데 그렇진 않아요. 병을 진단하거나 어떤 내과적인 어떤 정보를 주는 것까지는 아니고요. 그냥 우리 아이의 영양제가 뭐가 필요하고 뭐가 결핍인지 이런 보호자분들의 그냥 가벼운 궁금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걸로 절대 우리 아이가 뭐 병이 있는지 진단하거나 뭐 그러실 필요는 없고 그럴 수도 없어요. 그래서 그냥 가벼운 그냥 궁금증을 해결하는 정도로는 활용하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털 갖고 강아지 고양이의 영양 상태를 평가해 볼 수 있는 이 강아지 고양이 모발 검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아프냥 아프지멍이었습니다.